안녕하세요. 룬테라를 분석한 남자 카피센세입니다. 3월 9일 룬테라 인비테이셔널 2020이 개막했습니다. 던님, 따요니님 등등 엄청난 네임드들이 대거 참가했는데요. 첫째 날에 대한 분석 리포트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용된 덱 리스트입니다. 먼저 큰 틀이 비슷한 덱들은 하나로 뭉쳤습니다. 제일 많이 나온 덱은 요즘 핫한 피오라쉔 덱과 프렐향 이즈deck입니다.
따윤 선수의 화면으로 같이 보다 보니까 싱크가 조금 안 맞습니다. 이 부분 네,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명 중 3명이 해당 덱을 만들어 대회에 출전했습니다.
자, 이제 최대한 이득 져내야 돼.
이전 피오라처럼 피오라를 특수 승리로 노리는 덱이 아닌 피오라로 상대방의 다수 카드를 뺀
이미 저거 끝내겠다고 나온 필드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카르마 무조건 잡는 덱인데
이후 다른 유닛으로 때려잡는 비트 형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안전적이라고 생각해 많이 기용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거를 여기서 이제 더 이상 힘이 남아있지 않거든요.
프렐향 이즈리얼 덱은 다양한 덱 튜닝 방식이
아니
개체수를 줄인다.
있습니다.
진짜 너무 너무 끔찍했어요.
유닛이 많지 않기에 중반 필드 싸움을 필트오버의 제거 카드로 맞춰가야 하는데 그걸 해결하고자 넣은
진짜 방금은 그러니까 주문 마나를 완벽하게 킵하고 간 타이밍인데도 결국에는 한 개가 탈만하기 때문에
아, 이거 그냥 패스하나요?
엘루크 방식, 아니면 이즈리얼과 짝꿍이라고 봐도 될 하이머딩거와 같이 튜닝해서 하딩 효과로 나온 유닛으로 중반을 버티고
할 수
그리고 이번 턴에 그냥 최대한 뭐 부적 버리기를 쓴다던가 아니면 개선을 쓴다던가
이즈리얼로 피니시를 날리는 방식이 있습니다. 거기다 동상이라는 계속 버틸 수 있게 해주는 특성은 이즈리얼과 환상의 궁합을 갖고
채워놔야지.
개체수를 늘려야 될 것 같거든요.
있기에 8명 중 3명이 채용했습니다.
네.
막아내야 되니까요.
네, 이다음
공동 2위는 8명 중 2명이 제작해서 나온 버리기, 티모어그로, 결집군도, 그리고 앨리스 애쉬입니다.
<laughs> 너무 할 겨를도 없이
네.
대다수 시청자들은 필트오버랑 녹서스를 사용하면 99%는 티모어그로를 쓸 거라 생각했을
그냥 끝나겠는데요?
오, 그나마 앨리스가
것입니다. 그만큼 강력한 어그로 덱이며 아시아
앨리스 나와도 지금
어느 정도
1위 또한 이 덱으로 1등을 찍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많이
자체를
이 덱은 심창과 폭탄병, 판매상 등등을 통해 직접 공격이 아닌 효과들로 데미지를 우겨
맞춰놓은 카드 하나 둘 고스트 선수 마나 코스트 4개.
아, 지금 나가면 안 되는구나.
넣습니다. 이렇게 되면 중반쯤 적 넥서스 라이프가 10 아래로 되어 있을 겁니다.
근데 엔삼 선수는 참 이 사악한 연애가 한 장도 안 잡히면 너무 속상할 것 같아요. 원래
그렇죠.
그때부터 다양한 피해 마법을 통해 끝을 내는 덱입니다.
이 녹서스 필트오버 덱을 상대로는 저 사악한 연애만한 카드가 없어요.
이러한 강력한 덱이 있지만 선수님들은 다른 생각을 하였습니다.
아, 저런 드레이븐이 계속해서 쓰고 버리는 게
close beta 때 핫했던 버리기 덱을 다시 부활시켜 신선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게 사실 그러니까 방금 시트리아로 막고 형제로
끝났네요. 다음 턴에
드레이븐으로 무료로 카드를 버릴 수
달려가지 못한
징크스가
있는 회전도끼를 획득하고 징크스의 렙업 등을 통해 드로우를
순간에 많이 좀 기울었거든요 이미.
렙업 해가지고 다음 턴에 이제 탱스가 초와
보충하고 상대방의 넥서스를 터뜨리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레벨업 했고
그런 부분을 좀 찾아야 되기 때문에.
네.
결집군도는 현재 진영 밸런스가 가장 좋은 데마시아와 그림자 군도를 섞은 덱입니다.
자, 끈질긴 추적. 자, 어떤 게 쓰고
그렇기에 최상의 밸런스로 어느 덱이 나와도 꾸준한 승률을 가지고 있죠.
기존 군도 덱에 끈질긴 추격, 광휘의 천사, 만약 더 넣는다면 선봉자까지 넣어 필드 싸움에서 안 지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 나왔나요? 네, 좋았고요.
하는데
저는 처음 애쉬 앨리스가 나왔을 때 과연 저 덱이 잘 굴러갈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게 이 아래 보시면은 이제 이
야, 이거 어려운데요?
1일차 때까지만 해도 제 생각은 바뀌지 않았죠.
카드가 1뎀을 주는 카드이기 때문에 거의 경기가
하지만 2일차 들어서 애쉬 앨리스에 대한 제 생각이
지금 플레이를 보자면 되게
끝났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단순한 편견에 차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마 취의 상황이 없을 것
여덱 지금 이 앞deck에서는
컨트롤과 컨트롤이 붙을 땐 상대방을 파괴하는 것도
같은데
이걸 막을 수가 없어요.
좋지만 상대방의 공격
막을 방법은
최소나기가 없고
턴을 버리게 하는 것도
체육을 해야
주제는
중요합니다.
되는데 체육 카드가 지금 하나도 없어요.
연애가 나온다 하더라도 체력이 그렇죠.
이러한 행동을 애쉬와 다양한 동상 등으로 해내고 있죠.
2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네. 저 군단 한 명이 죽으면서 2데미지가 나오니까 아, 거기다가 이러면 네.
애쉬 앨리스는 2일차 리뷰 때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는 오늘 나온 덱을 채용한 횟수와 승률입니다.
이거는 드레이븐의 열성팬이 3개 들어있기는 하더라고요.
그럼 과연 선수님들은 어떠한 진영 밸런스를 들고 나왔으며
저는 드레이븐 열선팬이
아,
승률은
필요해요.
드레이븐을 끌어야
어떤지 보러
저도 이 덱을
하니까
가시죠.
많이 굴려봤긴 했는데
먼저 상위권 진영
자,
끌어올리기.
조합입니다.
바로 대기로 올리니까 필요한 타이밍에 맞게 필요한데
데마시아와 아이오니아가 총 5번 픽이 되었습니다.
왜 저거 하나밖에 안 나왔는데
지금 따윤이 지금 필드가
피오라쉔 3번,
좀 막히는 것 같아요.
패가 조금
정예 1번, 럭스카르마 1번을 사용했고
깊어요.
value가 그러니까 카드 자체가 추종자가 갖는 value가 약하기는 하죠.
승률은 50%로 준수합니다. 다음은 녹서스 필트오버입니다.
그쵸.
또
맞아야죠.
총 4번 픽되었고 버리기 덱 2, 티모어그로 2로 승률은 75%로 제일 높은 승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비 토막도사 지금 두 개를 줘야 될 판이고 또 안주잔이 지원을 받기 때문에 네.
네.
상위 마지막은 프렐요드 필트오버입니다.
드레이븐 열선팬을 버릴게요.
총 3번 픽됐고 이즈리얼이 3번, 승률은 50%로 준수합니다.
패를 째깍째깍 버리고 있어요. 그럼 징크스 바로 연장 가능할 것 같아요.
다음은 중위권입니다.
이거는.
첫 번째는 그림자 군도
이렇게 되면 다음 턴에
다음 턴 무조건 드레이븐이고 드레이븐
데마시아입니다. 총 2번
확정적으로 드로우가 되게 되고.
소환하고
픽되었고 결집군도가 2번, 승률은 66%로 높습니다.
어택 후 소환은 가능하지만
두 번째는 프렐요드 아이오니아입니다.
드레이븐 선패를 했는데 굳이
카르마 애쉬 1번,
야, 이거
성남자를
버프형 포착
어려운데요?
성남자 각을 만들어도 좋지만
불가로 1번 나와 66%로 높은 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벌써 진 것 같죠? <laughs> 어떤 플레이를 해야 될까요?
세 번째는 프렐요드 그림자 군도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약간 사운드에 좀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이게 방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따윤이 선수의 화면에서 소리가 좀 정상적으로 잘 안 나오다 보니까 네, 지금 이카루스 선수의 소리를 따오고 지금
애쉬엘리스가 2번 나왔지만 경기는 총 한 게임에 0%의 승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하위 조합들입니다. 하위 조합은 많은 관계로 사진으로 대체하겠습니다. 그럼 단일필로 몇 번의 픽과 승률은 어떠할까요?
공작원 다행히 지금 선견자 또 떴긴 했는데
필트오버, 데마시아, 그림자 군도, 아이오니아, 프렐요드는 총
성각자가 또 떴긴 했는데
불안의 성각자가 결국 아래에도 3장 나온 것처럼 나도 3장 뽑으면 되지 해서 에메랄드 성각자도 3장 뽑았어요.
8번 다 나왔고 녹서스는 6번 나왔습니다. 하지만 승률 면에서는 확 달라지는데요.
네.
네.
녹서스가 83%로 1등,
저 3대전 또 처음 보는 것 같거든요. 네.
서로 3장씩 뽑는 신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
그 다음으로는 필트오버가 63%, 프렐요드가 57%, 데마시아가 56%,
카드 올리고 형제를 쓸.
자, 이게
그림자 군도가 45%, 아이오니아가 42%로 가장 낮습니다.
이러면 정화하고 이제 왼쪽에 13을.
여기까지 16강 1일차 덱 분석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16강 1일차 경기 중 두 경기를 뽑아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가봐!